우리 전통 한지가 가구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. 보석함부터 꽃병, 바둑판까지 다양한 분야에 이용되고 있는데요. 문화가 산책 김예은 기잡니다.
형형색색의 꽃으로 장식된 화장대. 그 위에 올려진 꽃병과 시계, 전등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보석이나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서랍장은 정교한 주름과 알록달록한 무늬가 특징입니다. 일반 가구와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모두 한지로 만든 공예품입니다. 단단하게 압축된 종이에 한지를 붙이고 손으로 하나하나 주름을 잡아 모양을 만든 뒤 락스를 이용해 색을 빼내 만듭니다. 이런 방식으로 가구부터 휴대폰 거치대, 보석함까지 만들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.
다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접시부터 연필꽂이, 뭐 휴지 케이스, 크게는 뭐 거실 탁자, 식탁, 뭐 거실 장, 뭐 화장대. 저희 집에는 제가 만든 걸 다 쓰고 있거든요.
손길이 움직이는 대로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점도 한지공예만의 매력입니다.
전통적인 부분과 또 화려한 부분을 결합해가지고 자기 생각에 따라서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
살아 숨쉬는 우리 전통 한지가 가구와 생활용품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.